상상은 지식보다 중요하다. 지식은 제한적이다. 상상은 세상을 둘러싼다. 성공한 사람이 되려고 하지 말고 가치 있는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라. 지식의 유일한 원천은 경험이다. 논리는 당신을 A에서 B로 데려다 줄 것입니다. 상상력은 당신을 어디든지 데려다 줄 것입니다. 현실은 매우 끈질기지만 환상에 불과합니다. 지능의 진정한 표시는 지식이 아니라 상상력이다. 어려움의 중간에 기회가 있다. 중요한 것은 질문을 멈추지 않는 것입니다. 호기심은 그 자체로 존재의 이유가 있습니다. 교육은 사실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생각하는 정신을 훈련하는 것입니다. 평화는 힘으로 지킬 수 없고 이해를 통해서만 얻을 수 있습니다. 천재와 어리석음의 차이점은 천재에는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. 성공하기보다 가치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하라. 우리는 문제를 만들 때 사용한 것과 같은 생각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. 지능의 척도는 변화하는 능력입니다. 우리는 지성을 우리의 신으로 삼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. 물론 지성은 강력한 근육을 가지고 있지만 개성은 없습니다. 간단하게 설명할 수 없다면 충분히 이해하지 못한 것입니다. 저는 특별한 재능이 없습니다. 단지 열정적으로 궁금할 뿐입니다. 우리가 창조한 세상은 우리 생각의 과정입니다. 우리 생각을 바꾸지 않고는 바꿀 수 없습니다. 지식인은 문제를 해결하고 천재는 문제를 예방합니다. 어떤 바보라도 알 수 있습니다. 요점은 이해하는 것입니다.